오늘은 미니레고 피규어 71026 마블 DC 피규어, 미니레고 피규어를 가져왔습니다. 자, 바로 까볼게요. 어? 와, 요번 시리즈에 해당되는 피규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저는 이 활 쏘는 이 영웅을 걸렸네요. 망토를 되게 생각보다 잘 나왔어요. 이건 조립이 하나, 둘, 자, 이거 안 되지? 와, 되게 망토 달린 여전사 같은 느낌인 피규어입니다. 요번 시리즈는 역동적인 표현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부수 재료가 따로 들어있어요. 한번 이것도 재현해 볼게요. 이런 식으로. 이거는 여분 벨트인 것 같아요. 이 같이 이렇게 들어있네요. 두 번째. 와우! 제가 가지고 싶은 피규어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이 쪼만한, 어딨냐? 이 쪼만한 배트맨 같은데 이름은 정확히 모르겠어요. 그치만 귀여워서 갖고 싶었는데 잘 된 것 같죠? 꼬마답게 다리도 되게 쪼만해요. 이 친구는 망토가 파란색. 망토 끼는 게 너무 어렵다. 이렇게 해서 개구쟁이 얼굴이죠.
이 친구는 이런 책을 들고 있어요. 자, 짜잔. 너무 뻑뻑한데? 이 친구는 다리가 고정이 돼 있어서 이건 확실히 좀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. 이렇게 꼽아둘게요. 좋은 생각. 자, 그럼 세 번째. 오! 그 집게발이다. 집게손, 집게손. 이거 어떻게 끼는 거지? 이렇게 따로 끼는 부분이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. 근데 되게 잘 나왔다. 얘는 이게 두 개가 들어있네요. 그래서 짠. 자, 마지막 이제 네 번째 오픈하겠습니다. 제발. 오, 얘는 뭐지? 그린랜턴도 아닌데? 얘는 투페이스로 되어 있죠? 물이 안 켜지네. 얘는 무슨 랜턴 같은 걸 들고 있어. 이렇게 들고 배치. 짜잔. 얘는 좀 들어있는 게 많아요. 이것도 두 개 있고, 이것도 두 개 있고. 짜잔. 이렇게 마블 DC 미니레고 피규어 4개를 개봉해봤습니다.
사악하게 웃는 모습, 화난 모습. 얘는 머리끼가 너무 어렵다. 그쵸?